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제가 좀 늦었어요. 알람을 제대로 맞춰놓고 일어나면서 수학 문제까지 풀면서 잠을 깼는데 다시 잠들어 버렸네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한테 사과를 계속했고요. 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시간별로 마킹을 해놨는데요. 오늘 좀 가르치면서 필요하다고 판단됐던 부분이 동명사 주어 잡는 법, 동명사 목적어 잡는 법, to부정사 주어 잡는 법, 목적어 잡는 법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에 대한 이해를 시켰고 그리고 모든 것들 전부 다 그 자리에서 숙제로 만들어서 줬어요. Hyphenated adjective 같은 경우에는 이건 한국어 교육과정, 영어 교육과정에는 있지도 않아요. 왜냐면은 쓰기가 너무 좋고 편해서 이해만 한다면 이거를 썼을 때 선생님들이 이게 맞았네 틀렸네를 판단할 만한 근거가 잘 안 나올 정도로 되게 융통성 있는 어떠한 문법 체계예요. 그래서 이게 한국인한테 정말로 잘 쓰기 편하고 그리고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학생 하나하나를 평가하고 줄 세워야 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거를 채점하기가 힘드니까 교육과정에서 없어요, 이게. 그래서 심지어는 문법 용어조차도 없어요, 얘네들은. 그래서 요것도 가르쳐 놨습니다. 왜? 동사의 3단 변화뿐만 아니라 5단 변화까지 가서 자기가 쓰는 한 가지의 동사를 어떻게 변형시켜서 더 잘 쓸 수 있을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안 되고 있는 부분 발견돼서 이 부분 조금 채워주고 모든 것들은 다 숙제로 넣어주고 있죠. 그 다음 이제 동사 5단 변화에 대한 학습과 카드화를 시켜줬어요. 예를 들어 do가 있으면 do, did, done, 다음에 doing, 그 다음 doable 이렇게 해서 able이 붙어서 뭐뭐 할만한 이라는 의미까지 가져가는 그렇게 좀 늘려줬습니다. 오늘 사실 아이가 그동안 숙제 안 한 것 때문에 숙제를 좀 수업에서 쳐주면서 영어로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영어로 진행을 했는데 근데 숙제를 쳐내진 못하고 숙제 생성이 좀 많이 됐네요. 그리고 지금 제가 APKG 파일을 보내겠지만 이거 전에 하던 APKG 파일 싸그리 지우고 그리고 제 거를 다시 까는 게 더 나을 거예요, 아마. 그렇게 하면은 아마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